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시편 19편 6절에서 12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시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정결하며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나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라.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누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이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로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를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시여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의 앞에 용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세상 지혜는 우리가 끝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지혜는 끝이 없습니다. 왜? 우리가 하늘 바라보면 끝이 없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 6장에 뭐 나오십니까? 하늘 이 끝에서 저 하늘나라 끝까지 운행하며, 우리는 하나님, 우리 믿는 사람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전 세계를 우리 하나님께서 두루 감찰하시고, 왜? 거기도 햇빛과 비를 똑같이 주시니까. 그러나 이제 믿는 자들한테는 약속이 있죠. 뭐 구원받고 또 이제 하나님의 그 약속의 자녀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해주리라 하는 그 약속을 우리가 하나님한테 응답받기 위해서 기다리는 거죠. 오래 오래 참고 기다려 주시고 누구도 멸망받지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지만, 그러나 시편 기자는 뭐랍니까? 하나님 기름 부음 받고 나서 온전히 하나님한테 뭐합니까? 단련하고 훈련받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군대 갈 때 뭐합니까? 그 군대 가가지고 인사할 때 뭐합니까? 충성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뭡니까? 우리가 맡은 자에 구할 것은 뭡니까? 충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충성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윗이 우리를 믿음으로 바라보면은 정말 세상 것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안에서 그분은 정말로 죽일 자 죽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다 모든 것을 원수까지도 맡기면서 또 하나님한테 모든 것을 맡기고 나갔을 때, 그러나 세상 염려도 뭐합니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사람 한 분을 원해서 명예도 버리고 다 버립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질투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우리는 세상 것이 먼저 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뭐 주인 노릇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되니 저러면 안 되니, 아이고 가난하게, 아이고 너무나 힘들어. 그러면서 삶의 그 살아온 그 레파토리가 뭐였습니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아침에 자고 나서 먹고 싸고 또 그 삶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있는 사람은 뭡니까? 또 하나님 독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이거는 기뻐하실 거야, 아니면 저렇게 기뻐하실 거야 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무감각해가지고 죄인지도 모르고 뭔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나만의 하나님이란 것을 우리가 쌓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세상이고 모든 세상을 더불어 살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또 용서해주고 배려해주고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합니다. 왜? 마음이 좁아 터져가지고 사도 바울 말 맞다 고린도 교회에다가 뭐랍니까? 마음을 넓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측량치도 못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깊이 있게 사랑하라고 하시는데 우리는 깊이가 없습니다. 그냥 보이는 대로 나한테 잘해주면 사랑해주고 나한테 잘못하면 아이고 저거 막 왜 저렇게 살까 막 나 반반 하락하면서 우리는 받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주권 없이 주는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받고 지나고 보면은 눈물밖에 안 납니다. 왜? 우리는 죄악 속에 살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 뭐합니까? 복을 주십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야 이거는 죄다 저는 죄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뭐합니까? 내 속에 깨끗하고 내 속에 정말로 정한 창조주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셔서 그분의 피로 말미암아 거듭나면 하나님 볼 자 있다고 우리 요한복음 3장에 나와 있듯이 물과 피로 거듭날지만 하나님 볼 자가 없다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먼저 가야 되겠죠. 요한복음에 뭐랍니까? 제자들이 어떤 게 하나님 일입니까? 하니까 예수님 뭐랍니까? 하나님 보내신 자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라. 왜? 그분한테 모든 것을 다 맡기시기 때문에. 뭐를? 죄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하나님 성령으로 잉태되셔가지고 인간의 방법으로 하지 않고 육으로 태어나지도 않고 하나님은 그 하나님께부터 난 자, 그게 성령이시잖아요. 이게 성령으로 태어나셔가지고 성령 말씀이잖아요. 또 말씀으로 뭐합니까? 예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뭡니까? 그 말씀의 역사를 일으켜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믿음이 어느 게 있느냐? 우리는 자꾸 행위로 간다고 착각 속에 있습니다. 왜? 습관적으로 다른 우상한테 섬기던 그 습관이 배가지고 우리가 어떻습니까? 내 자신을 변화받으려고 생각하지 않고 자꾸 다른 사람을 변화받으라. 우리가 정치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거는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일을 안 하신 것 같지만 전 우주 전체를 하나님께 두루 감찰하시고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무가 자라고 또 때가 되면 잎사귀도 자라고 또 나무가 심어지면 또 그것이 자라가지고 열매를 맺고 하잖아요. 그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안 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곡식이 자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물 주고 심는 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자라게 누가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믿음도 내가 자라야 되고 내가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래서 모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주께 맡겨가는데 우리는 맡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빌립보 4장이 뭐랍니까? 모든 염려 주께 맡기라. 그러면서 뭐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왜? 우리는 성질이 급해갖고 금방 아랬으면 금방 이루어져야 됩니다. 애기도 나가지고 금방 막 이유식 먹고 또 뭡니까? 바로 빨리빨리 막 젖을 띄고 막 어디 걸고 막 하면은 기뻐합니다. 그러나 다 때가 있습니다. 걸을 때가 있고 젖 먹을 때가 있고 단단한 음식 먹을 때가 있고 다 때가 있듯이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아이 때가 있고 또 성장할 때가 있고 또 잠잠할 때가 있고 또 우리가 기쁠 때가 있고 또 슬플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또 우리가 사랑 안 할 때가 있고 사랑할 때가 있고 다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맨날 그 어린아이 같이 맨날 온실 속에 하초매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단단하게 강하고 담대하게 어디든 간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저도 어디 가서 목사라 하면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어저께는 어떤 분이 묻더라고. 뭘 하시냐고 직장 다니냐 묻더라고. 그래서 나는 목사인데요. 그거 떳떳하게 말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람 앞에 나를 부끄럽게 생각한다면 하나님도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 가서 나를 부끄럽게 해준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아, 나 목사입니다. 참 부족하고 연약한데 어떻게 뭐 하나님이 또 그 길로 가라고 이끌어 주셨으니까 뭐 순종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그러면서 기도 말을 했지만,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켜주고, 먼저 영혼을 소생시켜주고, 그럼 뭡니까? 영혼을 소생시키지 않으면은 옛 구습과 옛 습성이 그대로 있잖아요. 그러면 시기, 질투, 미움, 다툼 막 이런 것이 뭡니까? 혈기에 올라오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그것을 하나 딱 보다가 느낀 게 그렇습니다. 맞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은 증거들을, 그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지라 합니다. 그 열매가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 싫어하는 일을 하면 안 되겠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특히 제일 문제가 뭡니까? 시기, 질투. 우리가 다윗과 우리가 사울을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다윗이 전쟁하고 돌아올 때 사울은 천천히고 다윗은 만만하게 게 거기 시기 질투가 들어가가지고 이것이 내 왕권까지 뺏겠다 싶어가지고 사람한테 이제 자기 미움받고 이제 사람한테 다윗이 인정받을까봐 뭐합니까? 그때부터 시기 질투를 하잖아요. 자기 사위도 되고 하는데 그 당시 얼마나 좋습니까? 장군 하나 세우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나라도 뭐 이순신 장군이 있고 또 뭐 세종대왕이 있지만 그 지금도 아직까지 우리가 뭐 그 우상 만들어 놓고 세종대왕 그거 해놓고 뭐합니까? 아, 저 사람은 우리 나라에다가 뭘 했습니까? 글을 모르는 사람한테 한글을 줬잖아요. 그러면 이순신 장은 뭡니까? 1세 시대 때 그 사람들 다 두려워 덜덜 떨 때 그 배를 져가지고 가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전쟁 나가죠. 지금도 이순신 장은 우리가 그 나라를 지키는 그 나라의 사랑 마음을 우리가 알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분의 어떤 것을 주시더라도 감사함으로 이겨 나가야 되는데 왜 내가 이런 병이 왔냐, 왜 나는 가난하냐, 왜 나는 이렇게 사냐 하면서 불평 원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오직 뭐 옳게 살아가려고 또 발버둥 치는 사람들 있습니다. 왜? 심령의 그 마음에 하나님이 뭐 본디부터 사람을 지어놓고 뭐 했습니까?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잖아요. 생기 불어넣어 주셨다. 그냥 뭐 생명을 움직일 수 있는 그것을 주시기도 하시겠지만 그 속에 뭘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성품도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받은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아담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뭐합니까? 하나님을 떠나게 됐죠. 하나님을 떠나게 됐으니까 어떻습니까? 그 죄가 계속 유전이 돼서 내려오는 그것을 누가 해결해 주셨습니까? 예수님이 그 죄를 말미암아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원죄를 먼저 해결하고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자본죄를 짓는 것은 날마다 날마다 나를 소생케 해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뭐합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편계절에 뭐랍니까? 제 가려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십니다. 제 가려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우리 죄가 가려울 수가 없습니다. 왜? 그분은 우리 죄 때문에 모든 연약함과 병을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한데 우리는 자꾸 뭐합니까? 예습상 유교사상 잘 뭐 섬겨야 된다. 죽은 사람 조상 앞에 가가지고 절을 잘해야 된다. 음식을 잘 차려놓고 막 그걸 갖다 뭐합니까? 그러나 저도 그런 거 옛날에는 유교사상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들어오니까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더란 것이에요. 왜? 우리는 입을 먹어도 족함이 없고 우리가 눈은 봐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않고 맨날 뭐합니까? 내 육을 채우기 위해서 내 육신을 좋아한 것을 먹기 위해서 또 옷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뭐라고 뭐 입을 거가 먹을 거 있으면 족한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 욕심이 강하다 보니까 야고보서에 나와 있듯이 죄가 들어온 적 욕심이 생기고 욕심이 들어오니까 뭐 사망이라 하듯이, 우리 사망이 왜 그렇습니까? 욕심을 자꾸 부리다 보니까 내 육신이 망가지는지 내 몸이 망가지는지 다른 사람한테 원망 들었는지 유익을 구하는 건지, 우리는 다른 사람을 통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복을 받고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이 천국 가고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의 복을 받고 나를 통해서 그 사람의 건강한 모습을 봐야 되는데, 우리는 다 뭐합니까? 내 마음 가운데 뭐가 있으면 악이 있습니다. 쓴뿌리가 있습니다. 그 쓴뿌리가 뭡니까? 헌혈을 받으면서도 다른 사람 잘 되면 아이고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잘 될까? 왜? 그게 시기 질투잖아요. 아, 잘 되면 아이고 그래 하나님 복을 주셨는갑다. 그래 그만한 대가가 되겠지 하면서 우리가 복을 빌어줘야 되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몰랐을 때는 아이고 저 사람 어떻게 해서 저렇게 복을 받을까? 근데 하나님 속에 들어오니까 하나님께서 재물의 능력을 주셨더라고요. 왜? 안 그러면 그렇잖아요. 우리가 병이 들거나 막 좋은 직장 못 얻고, 만약 예를 들어서 빈둥빈둥하고 몸이 병이 들어가고 병원에 들어앉아 있으면 어떻게 돈을 벌겠냐고 갖다 버리기 쉽죠. 그러나 하나님 믿고 나니까 아 맞아, 다 세상 주관자에서는 하나님이 주관해 가시는구나. 한나의 기도 말마따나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요케도 만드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일거일동 다 살피듯이, 그래서 시편 기자는 뭐랍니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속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순결하고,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뭐합니까? 순결하다 합니다. 순결하다 하는 것은 순종하다는 뜻이 되겠죠. 순수하다. 근데 우리가 지금 순수하게 다 망가졌어요. 타락해가지고 인간들의 마음에는 뭐만 들었습니까? 어떻게 저 인간을 이용했군가, 어떻게 하고 저 인간을 우리가 뭘 합니까? 복을 받고 정말 사랑을 줘서 정말 잘 되기 바라야 되는데, 지금은 저 인간을 넘어뜨리고 저 인간을 죽여갖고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밟아 어렸을까? 그래서 내가 유익을 얻고 내가 뭐합니까? 우리가 명예를 얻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밟고 다른 사람을 해코지 해야 내가 출세할 수 있다는 그 관념이 꽉 박혀가지고, 왜? 그렇지 않으면 출세할 수가 없습니다. 정직하게 살면 뭐합니까? 어렵죠. 힘들죠. 왜? 나라에서 뭐 해달라고 다 해주고 하면서 내가 또 사람을 살펴주고 하면서 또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보살펴주고 하면서 언제 내가 돈을 축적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주께로부터 왔으니까 우리가 빈손 들고 간다고 욥기서 말씀하시듯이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갈 자도 여호와시고 빈몸으로 왔다가 빈몸으로 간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자식한테 뭐합니까? 유산 물려주려고 그래서 어떤 분은 막 와서 자랑합니다. 내가 아들한테 집 사줬네, 내가 아들한테 뭐 해줬네, 뭐 해줬네 하면 자랑합니다. 그러나 나 같은 사람은 아들한테 자식들한테 물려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단지 어릴 때부터 정말 옛날부터 예수를 믿고 살았으면 좋은데 부모가 믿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에 믿어가지고 자식들한테 믿음 유산을 주지 못한 것이 지금도 하나님 앞에 지금 회개하고 있습니다. 왜? 자식들한테 유산 못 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믿음을 유산을 물려주면은 우리가 불꽃 같은 거 지켜보아주시고 다른 사람들 미쳐가지고 길 가는 사람 멀쩡한 사람 칼로 찌르고 때리고 부수고 하잖아요. 지금요. 그런 시대잖아요. 식당 가서도 가만히 행패를 부리고 그거 뭐합니까? 정신병자죠. 잠깐 뭐합니까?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장난을 치는 건데도 사단마귀가 어떤 일을 해놓은 것인지 나쁜 짓을 하잖아요. 왜? 우리 마음속에 악이 전혀 없으면 뭐합니까? 그 눈이 밝게 해주시는 거예요. 밝게 해주시기 뭐예요? 영적 눈이 밝게 해주시는 거죠. 육적인 눈은 뭡니까? 어두운 세력. 뭐? 아이고 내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든 잘못해가지고 내가 유익을 좀 구해야 되겠다. 내가 돈이 필요하니까 저 사람한테 잘해줘가지고 내가 돈을 좀 빌려야 되겠다. 저도 그렇습니다. 예수님 없을 때는 그런 생각하고 살았어요. 어떻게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벌고 잘 건강하고 잘 살까? 나도 그것 좀 배워주고 싶어서 그 시기 질투인데 그런 걸 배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고 왜? 세상에 미련한 것들에서 지혜로운 자 부끄럽게 만드신다. 고린도전서 1장에 나와 있듯이 우리가 여기서도 시편 기자는 뭐랍니까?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한다는 거예요. 우둔한 자 뭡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는 것이 뭐예요? 지혜의 근본이시잖아요. 그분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상이 돼야 되고 하나님한테 족점을 맞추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결국 서야 되는데 우리가 신에게 와서는 뭐랄까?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잖아요. 이 반석 위에 우리가 든든히 서야 되는데 우리가 반석에 서지 못하니까 뭡니까? 흔들 흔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뭐랍니까? 너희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락합니다. 왜? 차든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뜨뜻미지근하면 뭡니까? 토해낸다 합니다. 왜? 차든지 뜨겁든지 하락하는 것은 내가 세상에 가서 하나님 없는 삶을 살더라도 어디를 가서 사든 간에 우리는 빛을 발해야 되고 또 뜨겁든지 차갑든지. 왜? 성령이 불이 오면 뜨겁잖아요. 그 차가운 건 뭡니까? 냉랭한 사람이겠죠. 그러나 냉랭한 사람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질서에 어긋나지 않게 하나님이 다스려가는 그 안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하나님께서는 뭡니까? 우리가 선한 양심, 악한 양심이 우리 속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선한 양심을 닮아가는 거죠. 선한 양심이 뭡니까? 내 속에 그동안에 미워했던 거, 내 자신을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거. 왜? 내가 자꾸 내가 내가 나오잖아요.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나는 그런 거 할 수 없어요. 왜? 하나님 찾게 되는 것도 하나님께서 선물이라고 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격을 무시하지 않고 오래 참아주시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네가 깨달을 수 있도록. 왜? 하나님께서 당장 부르셔가지고 너 뭔 죄 졌어 뭔 죄 졌어 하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인격의 하나님이시고 누구도 우리를 원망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아주시고 또 당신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심을 바라보라고 하시듯이 하나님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십니다. 무슨 상? 믿음의 상을 먼저 주시겠죠. 믿어라. 예수 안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 수가 없습니다. 왜? 거기는 사단마귀한테 허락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것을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이 역사를 해주시면은 성령께서 진리에 대해서 또 죄에 대해서 알게 해주십니다. 죄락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나를 간절히 찾지 않니? 네가 그래도 편안하고 안전하니까 나를 찾지 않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려움을 주십니다. 왜? 나를 찾으라고, 주님을 찾으라고. 그래서 시편기자는 119편 뭐랍니까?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왜? 고난을 통해서 뭘 배웠답니까? 하나님 율법과 율례를 배우게 하셨다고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신약에 와서는 뭡니까? 고난을 통해서 누굴 찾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라고. 왜? 그분이 모든 것을 승리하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의 하늘 올라가시면서 뭐랍니까? 너희가 맨날이 못돼서 성령을 선물로 줄 테니 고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인치시면 뭡니까? 죄에 대하여. 죄에 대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보잖아요. 햇빛도 주시고 비도 주시고 우리가 하늘 운행하시고 다스려 가시고 이끌어 가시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좁은 눈을 바라봤을 때는 내 눈앞에 있는 문제만 보지만 멀리 놓고 보면 전 세계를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를 바라봤을 때 정말 하나님 없는 나라에는 정말 바로 믿지 못한 나라에는 정말 어둠이 세력을 자리를 잡고 있고, 왜? 우상이 다 우상이잖아요. 우상이 뭡니까? 뭐 짐승을 막 하나님이라 하고 믿는 사람, 모든 사람들 삶을 살펴볼 때 그래도 하나님 믿고 있는 백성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옷 지켜 보여주시잖아요. 이게 우리가 전 세계를 놓고 봐야 되는데 좁은 마음 가지고 우리 한국 우물 안에 그것만 바라보니까 뭡니까? 하나님 하신 일을 모르죠. 내게만 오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전 세계, 다윗이 뭡니까? 전 세계를 바라보면서 얘기하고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다윗이 왜 우리가 그 시명 우리가 복음서에 보면은 다윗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을 하잖아요. 다윗의 자손을 하는 예수님하고 우리 다윗하고 동등됨을 여기지 않잖아요. 왜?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 아들이고 하나님 본체시잖아요. 근데 육신으로 온 것이 있기 때문에 육신이 뭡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시여 하는 거예요. 왜? 다윗이 왕으로 왔잖아요. 하늘 왕으로 왔지만 다윗은 세상의 왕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신 것은 다윗이 어떻습니까? 구구절절 하나님께 대한 기뻐하는 그 말만 지혜를 받아서 하시니까 하나님 지혜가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그분은 또 주의 종들 이것을 경고하는 말로 이것을 지킴으로 상을 크니라. 왜? 주의 종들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는 게 뭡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걸 지킴으로 상이 크니라고 하십니다. 상이라 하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들로 우리를 인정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또 거룩하니 내가 거룩하니 예수님 뭡니까? 죄 없으신 분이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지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게 뭡니까? 의로 살아라는 거죠. 의인으로 살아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땅의 것은 뭡니까? 추구하는 거고 다른 사람을 해코지해가지고 내가 부자 되기를 원하고 내가 축축돼가지고 나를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은 못되게 해주고 다른 사람은 병들어 죽어야 되고 나는 건강해야 되고. 왜? 우리 시기 질투가 뭡니까? 자꾸 자기 PR 하잖아요. 자기를 감추고 다른 사람은 자꾸 까벌리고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렇습니다. 텔레비를 보든 뭘 보든 긍정적인 좋은 마음으로 좋은 뜻을 바라보면은 그게 다 하나님께서 아 지혜를 주시구나. 세상 사람도 안 믿는 사람이지만 그러나 세상 사람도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사람을 구하기 어려울 때 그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자기가 모든 것을 다 뭐 재물이고 뭐고 명예고 다 버리고 그 사람 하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죄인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우리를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하나님이 높여주실 때 되면 높여주시고 또 낮추게 하면 낮추게 하시고 또 가난할 때는 가난하게 하시고 또 부유케 만드시는 부유케 만들어 주시는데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자꾸 의심하면서 마귀는 뭐합니까? 자꾸 옛 것을 꺼집어냅니다. 아이고 네가 뭐 잘해? 네가 뭐 할 수 있어? 하면서 자꾸 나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능력 주신 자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시듯이 능력 주신 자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사도 바울이 고백같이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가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아버지께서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근데 우리 마음에 번잡한 마음이 있으니까 그 생각나는 마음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깨끗하고 예수님 같이 예수님 아무 죄 없으신 그분 마음같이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담으면 어떻습니까? 우리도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겠죠. 우리가 왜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도 못하게 하나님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자꾸 죄를 짓습니다. 입으로 이렇게 해주실 거야, 저렇게 해주실 거야. 왜? 믿지 않으면서 의심해가면서. 그래서 야고보서에 뭐합니까? 두 마음을 품은 자는 구하기를 얻지 말래요. 왜? 오직 한 마음으로 정직한 영으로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라래요. 왜? 저 두 마음을 품은 자는 그 구해가지고 주시면은 뭐 한다고? 정욕으로 잘못 쓸까봐. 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자꾸 내 육신을 채우기 위해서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하나님 주셨는 건데 하나님 주신 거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하나님 영광을 살아야 되는데 아이고 내가 하나님 이렇게 주셔서 아이고 그래 이거 뭐 하면 되겠다 그러면서 내 생각이 먼저 앞서가지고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기도해보고 무조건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왜? 하나님의 교통교제 끊어지실 때는 기도하지 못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말씀으로 지혜를 주십니다. 깨닫게 해라고, 깨달은 지혜를 주시라고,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락하면은 예 알겠습니다. 아멘 하고 그냥 무조건 순종해 나가야 되는데 그냥 자꾸 내 머리가 먼저 굴러갑니다. 저도 머리를 너무 잘 씁니다. 그러나 지금은 머리 안 쓰기로 작정했습니다. 막 굴러갑니다. 이렇게 하면 좋을 거야. 저렇게 하면 될 거야. 그냥 포덕포덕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 좀 미련한 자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면은 더 지혜롭게 지고 하나님께서 똑똑하다 하고 하나님께서 미련하게 만들어버리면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이 많으면 뭐합니까? 근심덩어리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무 생각 없이 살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약간 정신적으로 좀 혼란스러운 사람 뭡니까? 아무 생각 없이 살잖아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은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열으셔야 되고 닫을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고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잠잠히 기다리면서 하나님 때에 하나님께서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어떤 건 여건 환경을 주시더라도 감사함으로 모든 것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